들어가 보겠습니다. 와, 진짜 시원하다. 아, 귀여운 곰돌이 그림. 음, 류현진 선수. 아, 류현진 선수. 문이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류현진 선수의 사진과 유니폼이 있습니다. 여기도. 음, 음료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
가족이 되고 또 다른 세상을 향해 계속해서 나아가죠.
영양갱도 있고요.
그때마다 현대해상도 함께 영역을 넓힙니다.
캔티. 이거는
당신의 어떤 인생도 감싸주는 마음 넓은 보험이 될 수 있도록 마음이
이렇게 냉장고에는 이렇게 음료수들이 있어요. 이렇게 있어. 대박이다. 우와, 류현진 재단에서 이렇게 사인볼을 어디있지 사인이? <laughs> 와, 진짜 멋있다. 짱이다. 우와, 대박. 이렇게 이건 뭐지?
덕분에 최고다.
그니까 밸런스 프로폴리스 크림. 이거는? 우와, 아, 프로, 프로폴리스 마이밀. 와.